안녕하세요, 토우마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레전즈 제8탄 이 미래오반이 나오게 됐습니다. 미래편이 이제 주요 캐릭터들로 나오게 되는데, 미래오반, 그 다음에 초사2 트랭크스, 그 다음에 마이, 오천크스, 손오반, 이거는 다 곁다리죠. 익스트림. 그러니까 스파킹은 여기까지인데, 솔직히 이제 미래편이 나오게 된 시점부터가 이거부터라서 이제 보면은 캐릭터에 블랙50이 있어요. 블랙50 체력 속성에 이 카드가 이제 태그 미래편에 나온 카드 첫 카드였거든요. 근데 이제 미래편 카드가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그 덱풀이 넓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초시공 뽑기 10연차 한번 가고, 그 다음에 마스터즈 패키지 스파킹 확정권 2장, 그 다음에 마스터즈 패키지 연속 뽑기 20연차, 이렇게 해서 총 3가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 할인 뽑기 한번 하고 연차 바로 갈게요. 안 좋아 보이네요. 졌고요. 히어로 김정은. 스파킹 확정 신호탄이죠. 베지터. 오, 초사투 나왔네요.
くたばりな。オラに任せろ。
ないな。仕方ないですね。負けるわけにはいか。行きますよ。行きますよ。オラに任せろ。
미래오반이 아닌 게 아쉽지만 일단은 두 번째 거 나왔으니까 만족합니다. 그 다음에 마스터즈 패키지, 확장 스파킹권.
オラが相手だ。
비겼네요. 용권,
あんまり子供扱いしないでよね。
팡, 초창기 카드죠.
あんたじゃ相手にならない。
18호 사성 됐습니다. 이거 아직 안 키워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그 다음에 20연차.
オラが相手だ。
여기서는 스파킹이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별로 기대하진 않습니다.
ただしな。
任せておけ。仕方ねえな。行きますよ。
익스트림.
暇つぶしですか。行くぞ。
블루 속성의 기초 타격 공격력 20%. 마지막 10연차 가겠습니다.
やるしかねえか。
확정 모션이 아무것도 안 나왔죠.
オラの全力だ。
빨간 글씨 또 비겼습니다.
負けられない。負けられない。仕方ねえな。かなりのエネルギー量だ。うっせえ、本気で。オラに任せろ。
だらしないわね。
さっさと勝負を切。手間かけ。
프로토스. 일단 스파킹 한 장이라도 건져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보면 아군이 가하는 데미지 20% 상승, 아군의 능력저하 상태 이상 발생을 무효화시킨다. 메인 능력을 사용했을 때. 그리고 태그 미래 기초사격 방어력이 24% 상승한다. 등장할 때마다 자신이 가하는 사격 데미지가 40% 상승한다. 대기 상태로 돌아갈 때 자신의 체력을 10% 회복한다. 적의 공격을 Vanishing Step으로 회피했을 때 기력을 20 회복한다. 좋네요, 고유 능력 자체가. 전투불능, 기력 회복 속도. 전투불능 아군이 태그 미래 한 명당 사격 데미지가 15%씩 상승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군요. 부자 갤릭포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애니메이션은 두 번 탭했을 때 모션이 나가네요.
이런 식으로. 초보덕 먹고 싶다. 이게 엄청 좋더라고요, 카드 자체가. 언젠가 먹겠죠. 예, 그래서 뽑기 영상은 이걸로 끝이고, 레전즈 뽑기 영상은 추후에 계속 노가다 뛰면서 보석 모은 다음에 가챠 계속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상 토우마였습니다.